최원태가 삼성 라이온즈와 의견 조율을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선수와 구단 모두 만족스러워하는 계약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최원태는 삼성과 계약을 맺은 걸까요? 현재 최원태와 협상 중인 구단은 삼성 라이온즈가 유일합니다. lg 트윈스는 최원태 영입전에서 발을 뺐기 때문에 사실상 최원태의 삼성행 가능성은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아직 공식 발표는 없는 걸까요? 최원태가 삼성에 요구한 조건은 엄상백급 계약, 즉 사 년 칠십팔억 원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삼성도 이를 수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협상 초기부터 삼성은 만족스러운 조건을 제시해 최원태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다만 실제 계약 금액은 옵션이 포함된 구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 년 최대 팔십억 원 또는 육 년 백억 원이라는 썰도 있지만 과연 삼성이 그 정도 금액을 안길까요? 최원태는 A등급 에프에이입니다. 삼성이 그를 영입하려면 보호선수 명단 외 한 명과 연봉 이백 퍼센트인 팔억 원 또는 연봉 삼백 퍼센트인 십이억 원을 엘지에 지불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삼성은 전략을 짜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군보류 선수를 활용하는 건데요. 십이월 이일 상무에 입대하는 김현준은 군보류 선수로 자동 보호됩니다. 삼성은 이 점을 이용해 스무 명이 아닌 스물한 명을 보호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때문에 계약 발표를 일부러 미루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삼성은 확실한 선발진 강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최원태는 삼성에서 사선발 또는 오선발 역할을 맡으며 원태인, 이승현과 함께 선발진을 보강할 수 있는 카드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구단은 전력 보강 의지를 공개적으로 밝혔기 때문에 최원태의 영입 가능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은 보호선수 명단을 최적화한 뒤 계약 발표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군보류 선수 전략을 활용해 보상 선수 출혈을 최소화하려는 것이죠. 지금 상황을 보면 최원태는 거의 삼성으로 기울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이 그를 영입하게 된다면 선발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